석양이 진다.
내가 앞장서야지만 오는 녀석이잖아. 나 아까 유튜브에서 봤어. 제가 이거 이거 뭐지 그 초반
久しいな、巫女よ。
프롤로그 보스인데 이제 제가 잡아볼게요 이거.
叔父上の墓前以来か。
제가 잡아본다. 이거 잡으면 엔딩 인정?
源 一郎
이거 잡으면 엔딩 인정? 아! 와, 텐빨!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? 쟤를 쟤를 무조건 잡고 가야만 될 것 같아. 쟤를 쟤를 무조건 잡고 가야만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오, 야. 아, 뭐야. 등치만 졸라 크고 별거 없네. 아이고. 오, 야!
狼よ。
아, 솔직히 개오바잖아요. 한 방에 뒤지는 거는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와. 어, 한 대 툭. 아, 몰라. 빨리 스킵해. 뭔가 쓰려고 온다. 뭔가. 어, 잠깐만. 저기도 잠복 있어. 한 대 툭. 빠스러. 좋았어. 툭. 이냐! 야옹! 야옹! 어. 안 돼!
난 별못돼. 아, 아니, 완전 한 틱. 아, 경마요 진짜. 우와, 미친. 이거 뭐 난이도 있나요? 난이도 내 생각에 난이도를 난이도를 잘못 고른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많이
いいんかい。
아, 아, 공중격추. <laughs> 저게 보통 와사바리가 아니야. 저게 좋았어. 한 대 툭 치고. 야, 아, 미쳤네 진짜. 잡기 범위 그래플러가 반드시 잡는다 킨 것도 아닌데. 야, 지랄하네 진짜 미친. 아니, 아니 저, 아 미친. 약간 괜찮아. 아니, 안 괜찮아. 어. 자, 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. 한 대, 한 대 툭 때리기 작전. 두 대까지 큰 욕심. 어, 좋았어. 돌려 깎아. 이야. 드디어 깨나? 와사바리 털어주는 거 보고. 한 번 더. 한 대 툭. 개빡치죠, 지금? 와, 깼다. 와, 드디어 깼다. 뭔데, 이게.